우리 박태희는 어디 있을까? 터널을 지나서 박태희 여기 있었네? 박태희를 찾아서 가보겠습니다. <laughs> 으아, 뚝배기.
내가 어느 통로를 지나가는지 봐. 시작.
박태희, 태희야, 박태희.
더 줘? 날 크게 하고 싶어? 예. 맞지 않게 천천히 밀어 올려.
오, 잘한다.
오, 예, 잘한다. 손으로 이게, 자, 이렇게, 이렇게.
오, 잘하고 있어.
이거를 조금씩 조금 당겨. 조금씩 천천히 당겨.
우.
천천히. 그래, 이렇게 하면 이제 완전 대박 솜사탕. 이야, 오늘 중에 최고 만 원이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에 있어요. 자,
어, 잠깐만, 이거 들어줘.
잠깐만.
자, 우리 아들 먼저 바꾸실까요? 손을 주시오. 뒤집으세요.
그래. 야생 체험이야. 꽃이랑 부딪히기 체험. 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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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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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농담이야. <laughs> 쫄지 말라 그랬지, 아빠가. 쫄지 마. 쫄지 마. 에헤이. 일로. 박태희가 좋아하는 분수로 향해서.
빨리 가자. 노래 끝나기 전에.
아! <laughs> 아! 물이 이까지 다 튀어. <laughs> 아, 시원하긴 하겠다. 어!
저 난리 났다, 저. 태희야, 빨리 와, 빨리, 빨리. 태희야, 여기, 하트.
아, 이것도 그냥 풀어버려.
야, 끝까지.
너무 모래가. 아니, 아, 또 노래 나지 묻어.
재밌었어? 어땠어?
아, 어, 이제 사람 못 떴는 걸 저기서 땄는데.
재밌었어?
음, 아빠, 사람 못 떠니까 저기서 따면 되겠네.
어? 안 돼. 화장실 가서 싸자.
근데 도망치는 개는 어떻게, 어디 있어요?
뭐, 아니지는 아니네. 어, 차에, 차에, 차, 차. 으흐. 우리 박태희 전기 파리채 들고 잡아보겠노라고 저렇게 가고 있습니다. 과연 잡을 수 있을 것인지. 어디 있어? 어, 있네. 맞네. 벌레. 어, 흔들어봐.
어, 뭐야, 뭐야?
흔들어봐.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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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할아버지, 피, 피, 핏바람 불러 간다, 이거. 이거 막 돌아간다.
잡아, 잡아, 잡아. 휘둘러. 밀어. 요. 잡을 생각해야지. 도망갈 생각하지 말고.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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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또 이 사자마자 고장내는 거 아니야?
머리가 이제.
뭐 그리 겁을 내노? 쫄지 말고 와 그냥. 괜찮아, 안 떨어져. 그 정도는 안 떨어져. 공간이 넓잖아. 좋아 좋아 좋아.
우리
박태희 논두렁이 가다가 물이 빠졌어요. 한쪽에. 아이고, 우리 박태희.
아빠, 여기서 조금 응?